바다에 나가봐야 기름값도 건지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안녕. 꽃현 유튜브의 꽃현입니다.
지금 이 대상극인데 며칠만 거기 안 나면은 들어오면은 아예 힘들어진다는 거죠.
제가 오늘은 어, 긴머리 소녀 언니랑 자매컾 팔십 그 뭐지 팔십 일 기념으로 액괴 소개를 할 겁니다.
뭐 어디서 기름을 싣고 뭐 사람들이 할 거 아니에요. 강원도 오징어 어획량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난 십 일 기준 올해 도내 오징어 어획량은 속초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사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 자, 이건데요. 제가 지금 이렇게 좀 많은 액, 이렇게 좀 큰 액괴가 들어간 통이 없어서 임시로 일단 넣어놨는데 빼서 한번 만져볼게요.
북한 동해에서 조업하는 중국어선들이 저희 목포 오징어를 싹쓸이하면서 강원 동해까지 내려올 오징어가 남아나지 않는 탓입니다. 실제로 중국 언론들은 이천십 년 시월 웨이하이 선적어선 삼백사십 척이 백 일도 안 돼 북한 동해에서 오징어 구만 이천 톤을 잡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어, 실제로 보면 조금 짙은 파랑색인데 조금, 아, 잠깐만.
오징어 새가 마르면서 강원도와 중소기업 중앙회는 강릉 주민지를 고용재난지역으로 선포해줄 것을 정부에 건의키로 했습니다.
조금 더 거치대를 올렸어요. 자, 네. 이게 실제로 보면 되게 뭔가 뭐랄까 되게 좀 짙은?
금융기관에도 대출 만기 연장과 금리 인하 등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연합뉴스티비 정윤덕입니다.
짙은 파랑인데 카메라에는 되게 밝게 찍히네요.
안중근 의사가 천구백십 년 삼월 중국 뤼순 감옥에서 순국하기 전에 쓰고 손도장을 찍은 서예 작품이 경매에 나왔습니다.
손에는 안 묻는 것 같고요.
경기경찰은 다음 달 십이일에 개최하는 올해 마지막 경매에 일본인이 소장하고 있던 안중근의 이무기인 해신궤가 출품됐다고 밝혔습니다.
여, 여기 조금 진주 같은 게 붙어 있어요. 네, 여러분, 제가 긴머리 소녀 언니랑 처음 대화를 했을, 처음 채팅으로 대화를 했을 때 이렇게 긴머리 소녀 언니가 되게 착해 보였어요.
안중근 의사가 썼음을 나타내는 한자와 그 아래 약주가 달린 왼손 도장이 나와 있는 이 작품의 추정가는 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긴머리 소녀 언니 너무 착하고 얼굴도 예쁘고, 그러니까 긴머리 언니 소녀, 어, 긴머리 소녀 언니 요즘에 유, 중학생이 돼서 어머니가 유튜브를 그만하라고 하셨대요.
네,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가 크게 뚝 떨어지겠습니다. 광주와 우리나라 상공에 찬 공기가 몰려오면서 겨울 추위가 찾아오겠는데요.
유튜브를 자주 못 올린대요.
현재 경기 남부와 충청 내륙과 영서 일부 지역에는 한때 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그럼 그래도 구차하지 마시고 오히려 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은 영하 오 도, 천안은 영하 십 도 가까이 내려가겠고요.
긴머리 소녀 언니 사랑해주시고 기다려주세요.
남부지방인 전주도 영하 이 도를 가리키는 등 오늘보다 많게는 십 도가 더 낮아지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제 편집자는 긴머리 소녀 언니입니다.
낮에도 기온은 더디게 오르겠습니다. 서울은 전국 이십이 일 도, 대전과 전주가 오 도 예상됩니다.
요즘에 안 하다가 편집을 하려고요.
십이월이 시작되는 모레는 더 추워지겠고요. 모레 새벽에 호남 서해안으로 눈이 오겠습니다.
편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휴일에 중부지방으로 눈이나 비가 올 것 산특주의가 내려졌는데요.
어, 내 통, 잠깐만요. 자, 그럼 여기까지 꽃현이었습니다.
그 밖에 내륙 산특주의가 내려.
안녕.